큐월?
큐어 치료하다 뭐 그런 뜻 영어로.
아.
몰랐다고. <laughs> 어, 집중 관리실에 있는 그 동물들 오줌 싸면 이걸로 밑에 받친다고 하셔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아.
무서워죠?
실제로 와서 애들 보니까 어때, 이렇게 얘들?
너무 귀여운데 얘네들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음. 아이고, 얘네들 아픈 애들이구나.
눈병 걸렸대.
아이고.
물 먹자.
동물 좋아하는데 집에서 안 키우는 이유가 혹시 있어요?
그 강아지 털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아, 진짜? <laughs> 너무 비극적이네요.
저 푸들 다섯 살짜리 남자애 키우고 있어요. 네.
그렇구나. 집에서 또 키우고 있으면 여기 와서 애들 보면 마음이 더 아프겠네요.
네. 아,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영상으로 보면서 그, 아, 좀 많이 울기도 하고 그랬는데 실제로 보니까 또 여기 와서 또 자주 봉사를 해야겠다는 마음도 들고 다음번에 또 더 많은 애들 데리고 와서 같이 봉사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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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포항시에서 버려진 동물들이 많구나라는 거에서 놀랬고, 그냥 뭐 어떻게든 사람의 손길이 필요한 친구들이니까 자주자주 와서 봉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